지난주에도 내가 말했지만 좀 뒤숭숭할 타이밍이 왔어요. 이제 슬슬 오월, 항상 유월, 유월 중순에서 유월 말까지가 모든 대부분의 수험자들이 좀 뒤숭숭해 하고 있는 게 맞나? 또 앉아는 있는데 이게 뭐 집중력도 좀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조금 항상 다 그런 거니까 본인만 그럴 때가 아니라 그냥 기계적으로 살고 있는 게 맞나? 뭐 이런 생각이 한참 들 타이밍이 이제 왔어요. 어, 그러니까 어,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니까 그것은 그런 경우에 있으면은 본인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사람은 다 그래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, 항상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좀 참고 간다. 어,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잘 보내면 돼요. 또 칠월 되고 팔월 되고 뭐 시간은 가겠지만 아직 시간 많이 있어요. 어, 조급, 절대 조급한 사람은 지는 거야. 어, 조급해하는 사람 자체가 그 사람이 이미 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조급해하지 마시고 어, 오히려 더 그럴수록 못 챙긴 게 뭐가 있나, 어, 그런 거를 좀 더 고민을 하면서 어, 미루지 말고 어, 조금이라도 손을 대도록 어, 뭔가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럴 때 그런 마음이 안 들면 괜찮은데 자꾸 그런 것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이나 공부에 좀 방해가 된다면 그럴 때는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어, 조금이라도 손을 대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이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다 행복하려고 공부하는 거잖아요. 그렇잖아요. 행복하려고 우리가 잡을 구하는 거고 행복하려고 공부하는 건데 어, 공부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가 돼버리면 그 사람은 결코 좋은 결과를 맺질 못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같은 사물이지만 여러분들이 거기에 아, 이 또한 지나가리라, 어, 피할 수 없으면 즐기자, 어, 즐기려고 노력하자, 어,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그냥 가는 거야. 누구나 똑같 어떤 일을 하던 간에 공부건. 어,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그래도 좀 실패할 확률이 적은 이유가 내 머릿속에 있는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자기와의 싸움을 해봤기 때문에, 어, 그래서 어떤 일을 닥쳤을 때 좀 힘든 일이 오건 좀 낯선 일이 오건 하기 싫은 게 오더라도 그 대처할 수 있는 연습이 학창시절에 또는 이십 대 때에 돼봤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 진가는 발휘하더라고요. 어, 이십 대 내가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이십 대 때 많이 웃은 사람은 노년에 울어요.
어, 인생은 진짜 모르는 거거든요. 이십, 삼십 대 성공한 거 아무 의미 없어요. 어, 노년에 어떻게 가치 있게 죽느냐잖아. 그쵸? 어, 병 들었을 때, 음, 눈치 안 보고 내가 병원 갈 수 있는지, 약값이 있는지, 뭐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젊을 땐 그런 게 안 보여서 그냥 바둥바둥 바둥 거리는데, 그래도 바둥바둥 거리는 그거 자체, 그런 연습 과정이다 생각을 하시고 조금만 참자. 어, 버릴 게 없어요. 어, 버릴 게 없으니까 하여간 대단들 합니다, 여러분들. 내가 늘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앞에서는 막 뭐라 뭐라 하는데 속으로는 정말 대단들 해. 어, 그리고 귀한 존재야. 정말로 여러분들은 한 명 한 명 대화도 해보고 할 때마다 내가 느끼는 게 좀 아, 아, 아깝고 막 안타까워요. 어, 이렇게 귀한 존재들이고 이렇게 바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치열하게 열심히들 하는 이 친구들이 시대를 잘못 만나가지고 어, 이 고생을 하는데 반드시 그 보상을 받을 이제 때가 올 거예요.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나중에 여러분들이 나이를 먹었을 때 그때 그냥 그 자리에서 포기했던 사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, 달려, 어, 미친 듯이 달려본 사람이 있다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 오십 대, 육십 대에 충분한 나는 보상을 분명히 받을 시기가 올 거다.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약간 잘 달리자고요. 부정적인 생각은 마귀야, 마귀. 그렇잖아요. 어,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요. 하다 보면 뭘 어떻게 되겠지. 그리고 임용 합격이 목적이 아니라 어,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지금 다 훈련하는 거고 참는 거고 다 들어가니까 그러다 보면 결과는 좋게 맺어지는 거니까 결과 목, 결과를 보고 달리는 게 아니라 결과를 생각하지 말고 어, 과정을 생각하는 게 세상에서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잘 해보고요. 믿으시면 아멘 하시고 자.